Sleep in a 열기 좋으시면 돼요. 카운트 한번 해볼게요. 시작. 원, 두. w o 오른손이 위로, 왼손이 아으로고 해서 one, two, three, 하시고 보타코고스보타코고스그리크루셰프 그러시죠. 크루셰프요 그래서, 그다음에 두 번째는 뭐예요? 원투할까요 C 첫번째를 재주문 시작 원투리 디아이드 사이드 크로스 축에다 하면서 8분의 1에서 10시 반, 그다음에 니파 해서 오른발이 오차차, 10시 반 그다음에 스위터스 때 12시 반경 보면서 사이드 축에 있 크로스 스위터스 때 연결하고 리버스턴 뒤로 빼 하프턴 전지 그다음에 드립트 해변 하면서 슈벅 푸스, 조인, 크로스, 조인, 자, 이렇게 연결하시면 돼요. 2부부터. 그 다음에, 기 응, 시작. 1 a 2 a 3 and 4 and 5. 6? 6 7 a 8. 그 다음에, 시작. 1 a 2, 3, 4, 5 a 7 a 8. 그 다음에, 섹션 5에서는 5 6? 딱 맞죠? 시작. 삼 마세, 삼마 스위치, 사이드 스위치 워커가면서 쉐이크. 그다음에 엔너는 앞에 아웃, 뒤로 하면서 포르스백. 또 앞에 전진, 백, 다시 앞에 전진. 그리고 엔파이너, 씨스 홀드. 그다음에 세븐에에서 힘을 반시계 반대 방향으로 세븐 에이 돌리시고. 다시 5번 입거나 소7번 발목 가져. 삼 마시자. 원앤 n d

1,2,3,4 바닥을 밀어주고 올라갔네 1,2,3,4자 그러면 A,B,A,B 끝나고 나면 태그 1,2,3,4그 다음에 C를 두번해 C,C <laughs> 그 다음에 B,A,B 그 다음에가 B,24하고 C 마지막 7 8 1円2円3円4円5円6円7円8円2円